제이 위 윤남기 이다은은 누가 될까? 국내 최초로 돌싱들의 연애와 동거 생활을 그려낸 돌싱글즈 삼가 시즌 삼로 돌아온다. 돌싱글즈 삼는 연애와 동거 생활을 그리며 마라맛 연애 예능이란 신장르를 만들어낸 간판 연애 시리즈물로 새로운 사랑을 찾기 위해 돌싱 남녀들의 이야기를 담아낸 예능 프로그램이다. 이십삼 일 이엔에이, 이엔에이와 엠비엔이 공동 제작하는 돌싱글즈 삼 연출 박선혜 온라인 제작 발표회에서 박선혜 피디는 시즌 일, 이와 다른 점으로 복잡한 러브라인을 꼽았다. 그는 이번 시즌 출연진들은 상대를 알아가려는 시도가 매우 적극적이고 활발하다. 여러 이성에게 가능성을 열다 보니 라인이 계속 바뀐다. 밤마다 역동적이다며 한 회차라도 놓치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어 돌싱글즈가 시즌 삼까지 이어올 수 있었던 비결로 출연자들의 깊은 경험이 공감도를 넓혔다고 자평했다. 이어 결혼에 로망이 생긴 미혼자뿐만 아니라 기혼자의 공감대를 얻었다고 생각한다. 다양한 시청자층이 인기 비결이라며 무엇보다 짝을 찾고 싶다는 진심인 분들만 모인 점도 인기를 견인했다고 했다. 무엇보다 박 피디는 진심으로 짝을 얼마나 찾고 싶으신지를 중점에 뒀다. 그게 깊이 느껴지는 분으로 추렸다며 매우 긴 시간 면접과 대화를 통해 선정했다. 그들의 결혼부터 이혼 과정을 이야기도 많이 들었다. 많이 대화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다고 밝혔다. 이전 시즌 출연자들의 건의사항을 바탕으로 시즌 삼를 기획했다고도 덧붙였다. 시즌 삼까지 오다 보니 부담감도 있었다. 또 시청자들이 지치지 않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다며 우선 적극적으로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 이번 시즌에 신혼여행을 추가한 것도 이전 시즌에서 출연진들의 애틋한 모습에서 영감을 받았다. 헤어지기 아쉬워하는 애틋한 모습이 아쉽기도 했지만 그 감정선을 연장하고 싶었다고 설명했다. 시즌 일, 이에서도 돌싱 남녀들의 든든한 조언자로 함께한 엠씨 이혜영, 유세윤, 이지혜, 정겨운은 시즌 삼까지 함께한다. 돌싱글즈 삼 위 일, 이 회를 미리 본 이들은 이전 시즌과 크게 달라진 점으로 속도감을 꼽았다. 유세윤은 이전 시즌보다 분위기가 젊은 느낌이다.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나올 것 같다며 살짝 듣기로는 라인이 많이 엉킨다고 하다. 어떻게 풀어낼지 궁금하다고 기대감을 보였다. 정겨운도 시즌 이에는 튀는 사람이 있었다면 이번 시즌은 달랐다. 처음에는 내성적인 사람처럼 보였는데 뒤늦게 본성이 드러나시는 분도 있다. 종잡을 수 없는 러브라인이 볼거리라며 얼마나 이게 빠르게 바뀌려고 하나 정말 속도감이 너무 빨랐다고 전했다.
시즌이는 실제 연인으로 발전해 재혼에 성공한 윤남기, 이다은 커플을 배출했다. 엠씨들은 이전 시즌 출연진들에 대한 각별한 애정도 보였다. 이지혜는 윤남기 이다은 커플이 구월 결혼식을 하는데 초대받았다. 참석해달라고 해서 답장했다며 이다은에게도 연락이 왔었다. 돌싱글즈 외전에 참석하지 않은 저와 이혜영 빈자리가 컸다고 하더라며 각별한 인연을 언급했다. 정겨운도 이전 시즌 출연자들과 인연을 언급하며 지금 연락하는 분이 두 분 정도 있다며 매칭이 안 되더라도 힘을 내서 열심히 살라는 용기를 주기 위해 먼저 연락했다. 아직 어리고 하고 싶은 일이 많았을 텐데 도움을 주고 싶었다고 밝혔다. 이혜영도 출연진들 인스타그램을 모두 팔로우하고 있다. 우리 프로그램에 나온 출연진들의 일상을 보고 힘든 부분이 있으면 도움을 주고 싶다. 또 씩씩해지고 밝게 지내는 모습도 보면 기분이 좋다며 연락을 주고 받지는 않다. 조용히 지켜본다며 애정을 드러냈다. 엠씨들은 돌싱글즈 출연 이후 달라진 근황도 전했다. 심장질환을 판정받아 라디오 디제이에서 하차한 이지혜는 시간적 여유가 칠십 퍼센트 생겼다. 지금 보시다시피 심장질환과 전혀 연관이 안 될 정도로 컨디션이 매우 좋다. 약 먹으면서 조절 잘하고 있다고 건강한 모습을 보였다. 최근 둘째를 출산한 이야기도 밝히며 프로그램 영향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태교를 잘했다. 둘째 아기가 묻어나다. 웬만하면 칭얼대지 않고 말을 잘 듣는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그 이혜영은 돌싱글즈를 통해 중매에 관심이 생겼다면서 새 커플을 중매하면 천국 간다는 말이 있지 않냐. 사실 이하늬도 내가 소개팅해준 거다고 말해 눈길을 끌었다. 배우 이하늬는 지난해 십이월 비연예인과 결혼, 이십일일 딸을 출산해 화제를 모았다. 이혜영은 돌싱글즈 이 초반에 내가 소개팅을 주선했다. 며칠 전에 아이도 낳았다며 매칭 프로그램 엠씨를 맡다 보니 주변 사람들을 자꾸 매칭시켜주고 싶더라. 두 분이 잘 어울릴 것 같아 해줬는데 결혼하고 아이까지 낳게 되어 기분이 좋다. 마음속에 꽃들이 피어나는 것 같다고 감격했다. 시청률 공약도 언급하며 본방 시청을 당부했다. 정겨운은 가장 높은 시청률 두 자릿수를 예상했다. 그는 이번 시즌에 커플이 생기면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서 웨딩 촬영 장소를 제공하고 싶다며 윤남기 이다은 커플에게도 웨딩 촬영 장소라도 빌려드리고 싶었다.
코로나 때문에 못하게 돼서 아쉬웠다. 이번에는 꼭 제공하고 싶다고 밝혔다. 유세윤은 신혼여행 경비를 대주겠다는 과감한 공약도 내세우며 방해는 하지 않고 경비는 다 대. 근차근 성장해야 겉멋이 안 든다. 따라서 시청률 육 점 오 퍼센트 가겠다. 이번에도 결혼까지 간다면 사회를 무조건 봐드릴 것이다고 공약했다. 역대급 규모의 초호화 돌싱 빌리지에서 펼쳐질 돌싱글즈 삼는 오는 이십육일 오후 열 시 첫 방송된다. 이유리 스타투데이 인턴 기자.